오.
내일 하라고?
아, 오늘 해. 왜?
아니,
아, 여기서는 아닌데.
좀 이따가 해.
그럼 주인공이랑 같이 해야지. 오, 뭐야?
너무 빨리 저거 해가지고.
오.
너무 빨리 얘기해가지고.
<laughs> 오.
네. 아,
뭐야?
별거 아니야.
별거 아니었어.
비싼 거 사러 갈 시간이 어딨어. 내가 좋아하는 홈쇼핑에 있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모았어.
<laughs> 오. 종합 선물 세트구만.
이거는 저기 이렇게 해서 때 이거 있지?
어어어어어.
그거고 이거는 언니 알고 이거는 헤어 미스트, 이거는 떡숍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 아렌시아 떡 쪽 치면은 클렌징인데 되게 좋아. 좋아. 나 써봤는데 좋더라고.
오.
참고로 아직 주머니에다 넣어 여기다가.
와.
이거 찍는 거야, 이거 찍는 거야?
여길 찍어야지.
오.
나는 다시 해도.